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할 운동은요, 이 밴드 운동인데요. 선생님 저번에 밴드 각자 하나씩 준비하면 좋겠다고 얘기했잖아요. 물론 집에 밴드가 없는 친구들은 그냥 뭐 맨손으로 선생님 이렇게 따라 해도 돼요. 그래서 밴드 집에 하나씩 밴드가 있으면 뭐 부모님한테도 좋고요, 친구들한테 성장하는 데도 도움이 많이 돼요. 이 밴드 결코 비싼 거 아니에요. 마트 가면은 뭐 한 8,000원? 8,000원 정도면 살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지금 선생님은 강도가 조금 높은 건데 이제 뭐 강도가 낮은 걸로, 제일 낮은 걸로 사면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 이 밴드를 하게 되면 어떤 점이 좋냐면 내가 근력도 키울 수 있지만 스트레칭의 목적이 되게 커요. 그래서 집에서 이렇게 앉아 있다가도 공부하다가도 내 몸이 좀 찌뿌둥한데 하면 이 밴드를 가지고 운동을 하면 얼마든지 운동을 할 수 있어요. 자, 그럼 이제 밴드 운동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우리 저번에 선생님 영상을 보여준 것처럼 이렇게 어깨 넓이만큼 벌리고요. 그 다음에 싹 쭉 늘리세요. 늘려서 5초간 버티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모았다가 다시 5초 쉬고, 자, 다시 늘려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런 식으로 어깨를 조금 우리가 이렇게 맨날 스마트폰 하면은 맨날 이렇게 되잖아. 아니면 공부할 때도 맨날 이렇게 되고. 자, 이런 식으로 어깨를 조금 풀어주는 개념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쭉쭉쭉쭉 뻗어야겠죠. 자, 쭉쭉쭉쭉 뻗으려면 이렇게 일단은 이런 어깨 너비만큼 벌리고 쭉 위로, 아이고 앵글이 안 나오네. 자, 쭉 올린 다음에 손을 쭉 올려요. 그 다음에 뒤로 가는데, 자, 우리가 그대로 뒤로 가는 사람도 있겠지만 대부분 뒤로 안 가요. 그럼 이렇게 벌리면서 뒤로 쭉 늘려줬다가 왔다가 다시 앞으로 올 때도 쭉 이런 식으로. 오늘은 어깨를 조금 많이 풀어줄 거예요. 그래서 앞 갔다가 뒤 갔다가 이런 식으로 많이 운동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동작 했어요. 자, 세 번째 동작은요. 자, 이거를 일단 깔고 앉아요. 엉덩이에 깔고 앉습니다. 자, 깔고 앉은 상태에서, 자, 밴드의 길이를 이제 알려줄게요. 자, 이렇게 했을 때 그냥 쭉 폈을 때 내가 그냥 팔을 쭉 폈을 때 그 길이로 잡으면 돼요. 당기지도 말고 쭉 폈을 때 이렇게 그냥 위치. 자, 그 상태에서 팔을 위로 이렇게 벌리세요. 벌리고, 자, 위로 자, 선생님 옆에 이거 손잡이가 있어가지고 위로 내리고 위로 내리고 위로 내리고. 자, 이거를 10번 할 거예요. 자, 10번을 하면은 이제 어깨가 조금 이렇게 막 뭔가 이렇게 막 빵빵해지는 느낌이 들 거예요. 자, 그래서 어깨 이런 식으로 어깨 운동을 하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깔짝깔짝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런 식으로 다시 어깨를 풀어주고, 자, 됐으면 한 번 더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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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자, 다시 10개가 끝났으면 여기서 또 깔짝 이렇게 왔다 갔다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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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겨주는 느낌으로 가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집에서는 신발을 벗고 있을 거 아니에요. 집에서는 이제 보통 맨발로 있을 텐데, 자, 이거 엉덩이로 했던 자세를 이번에는 발에다가 이런 식으로 고정을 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발을 당겨서 한 다음에, 자, 의자를 최대한 뒤쪽으로 앉으세요. 자, 발을 올린 상태에서 자기 무릎에 있는 밴드를 가지고 쭉 당겨주기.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할 때는요, 다리를 내리고 너무 힘들면 내리고 하는데요. 너무 힘들지 않은 이상 올리고 하면은 내 하체 근육과 그 다음에 배의 힘을 이제 주면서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당겨주기 이런 식으로 여러 번 해가지고 운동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선생님 많은 운동은 하지 않았어요. 오늘 세 가지 했는데요. 이 세 가지 운동 친구들 집에서 총 10개씩 3세트 이어서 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밴드 운동으로 만나볼게요. 안녕.